수장합체는 라이프를 이천 읽고 쓰는 스킬이죠. 이렇게 되면 이제 방계 강세가 발동하기 어렵습니다. 안되죠. 불가능입니다. 유토피아. 비잠만 잡히면 답 안 나옵니다. 아, 듀자 나왔네. 듀자 나왔으면 이길 수 있죠. 자, 방계기 듀자로 방계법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계업을 묻으면 됩니다. 방계업을 묻어서 가져올 거는 게라가에 이제 황당할 겁니다. 이제 특수 세 번 하면 끝나죠. 한 번, <laughs> 두 번, 세 번, <laughs> 끝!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삼 연승 중이시네요. 자, 비잠 하나 깔고 가혹한 함정 깔고 턴 넘깁니다. 아, 토네이도. 울프 나오고 관통하면은 좀 어렵습니다. 어? 파란 노래 현상? 뭐야, 레이지를 근데 백용이네. 영용 세트. 우선 영용으로 공격 안 한 걸 보니까는 디디, 아니, 디디란다. 방기운 비잠 스킬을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이네요. 비잠은 쌍폭렬용으로도 못 뚫습니다.
엑시즈? 자, 이 차원으로 보내고요. 이제 공격 안 하시기. 오, 그렇게. 그럼 발동 안 하죠. 발동해버리면 제가 삼천을 받기 때문에 두 번째 들어오는 애를 잡아다가 이 차원으로 보내버립니다. 방계 up 들어와 있고요. 자, 비잠은 수비 표시로 턴 넘깁니다. 이제 쌍폭열용 나올 겁니다. 네? <laughs> 포기하셨습니다. 방계법, 방계법 발동하고 방계 듀자 해놓고 듀자로 방계업을 묻습니다. 강세는 세팅하고 방계업으로는 게이라가이를 가져옵니다. 어, 이건 따로 공격 안 하겠습니다. 저희는 전투덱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상대 좋은 일 시켜줄 이유가 없습니다. 아, 블랙메이전 덱이네. 나이트 앤, 나이트 앤드 소서러. 어? 해피레이디? 뭐야 이거? 잡덱이야? 자, 공격할 거죠. 그럼 강세 발동하고, 강세 발동하면 데미지를 옮겨서 실행합니다. 무조건 공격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방, 비잠이 이 차원으로 보내버리죠. 이제 들어올리는 게 무효화가 됐습니다. 상대 패 두 장, 손에 두 장밖에 없습니다. 전개가 될런지 무효하고요. 방계법으로 방계업을 묶고 방계업 <laughs> 그냥 나가시네.
방계법 업 묶고, 이건 다 없습니다. 비잠 찾아와야 됩니다. 뭐 듀자 가져와서 강세를 묻어도 되긴 한데 우선은 안전빵으로 방계 듀자 일반 소환하고 묻을 거는 방계업, 방계업으로 가져올 건 게이라가일. 블랙레이 랜서로 파괴하고 마법 한장 하나 부수겠네요. 부술 거는 예, 좀 부숴주세요. 어, 관통? 아니요. 비잠만 두 마리 필요하네요. 부서지면 안 되니까. 전투 비잠을 뚫을 방법이 뭐가 있으신가? 라이트닝 보텍스? 턴 종료. 부서질 거니까. 빼버릴 카드는 방계업. 방계업으로 가져올 건 비잠.
비잠 세트하고 턴 종료. 이제 다 수비로 돌렸죠. 어둠의 환영 세트하고, 아, 수비로 돌렸다는 거는 수비로 돌렸다는 거는 인디오라 데스볼트가 나온다는 거를 알고 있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게임 끝나죠. 자, 리버스 소환, 일반 소환, 모두 게 있었나요? 법 하나 더 묶고, 자, 특소 한 번, 두 번, 세 번, 법으로 과일 가져오고요. 특소 네 번,